Let's go! Let's win!
안녕하세요. 더운 날씨에 훈련 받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저희가 국민의 염원을 담은 보내드립니다.
응원의 세레모니를
우리 선수단 화이팅!
화이팅!
이씨도 골인, 박씨도 골인, 김씨도 골인, 안씨도 골인, 신씨도 골인, 기씨도 골인. 선수들 골도 참 잘 넣어. 그리스, 나이지리아, 아르헨티나. 나는요 한국, 우리는 승리. 세상에 많고 많은 팀 중에
내가 가장 원하는 건, 우리 모두가 원하는 건, 그건 바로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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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대한민국 화이팅!
공격에 목숨 걸 때도, 미드필더 힘줄 때도, 달리다 지칠 때도, up될 때도 다운될 때도, 우리 모두 다 함께 승리, 승리, 승리.
이씨도 골인, 박씨도 골인, 신씨도 골인, 유씨도 골인, 양씨도 골인, 김씨도 골인. 선수들 골도 참 잘 넣어. 다 함께 손을 들고 소리 질러. 우리는 한국, 한국은 승리. 이씨도 골인, 박씨도 골인, 신씨도 골인, 유씨도 골인.
이씨, 박씨, 신씨, 유씨, 양씨, 김씨, 정씨, 조씨, 오씨, 기씨, 최씨, 배씨. 대한민국 누구나 골인, 우리 모두 승리.
수고하셨습니다.
하이, 큐. 큐. 네, 수고하셨습니다. 갑니다. 하이, 큐.
안녕하세요. 더운 날씨에 훈련하느라 고생 많으셨죠? 우리 모두가 국민의 염원을 담은 세레머니를 아 진짜 야, 너 웃지 마.
예, 예, 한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할게요.
더운 날씨에 훈련하느라 아 진짜 국민의 염원을 담은 세레머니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시요. 응원의 세레머니입니다. 다시 한번 갈게요.
우리 선수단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그러지 마. 못하겠어.